안녕하세요. 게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소성렬입니다.
안녕하세요. 게알15 진행을 맡고 있는 손보련입니다.
전자신문 엔터테인먼트와 스마트 미디어엔이 공동으로 제작하는 게임을 알려주는 15분, 줄여서 게알15는 출시를 앞두고 있는 게임뿐만 아니라 현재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는 게임에 대해서도 알려주는 방송입니다. 저희 방송은 전자신문 홈페이지, 전자신문 페이스북 페이지, 판도라TV 라이브 플랫폼을 통해 송출을 하고 있습니다.
네, 방송 후에는 페이스북에 자동 업로드가 됩니다. 네이버 TV 전자신문 채널, 유튜브, 판도라 TV 채널을 통해서도 방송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방송 후에는 전자신문 및 계열 미디어 플랫폼에 최대한 많은 분들이 시청 또는 뉴스 콘텐츠로 접하실 수 있도록 업데이트할 예정입니다.
네. 어우, 손보련 아나운서.
<laughs> 네.
<laughs> 예. 너무 반가워서, 예.
네.
정말 오랜만인데,
<laughs> 네, 맞습니다.
왜 이렇게, 예, 예, 뭐라고 뭐 반가워서 말할 말이 없네요.
<laughs>
<laughs> 예.
저도 정말 오랜만에 대표님과 우리 시청자분들을 뵀는데요.
네.
거의 작년 9월 이후에 또 올해 첫 게알 15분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
네네. 네. 그동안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네, 저는요, 방송 준비도 틈틈이 하고 SNS를 통해서 알려주는 15분 방송 모니터링도 하면서 지냈습니다. 대표님도 잘 지내셨죠?
네, 저도 덕분에 잘 지냈습니다.
<laughs>
자, 저는 오늘 게알15 방송을 진행하러 오면서 손보련 아나운서를 만난다는 게 훨씬 더 <laughs> 좋았습니다.
네, 저도요, 대표님.
예.
저도 정말 오랜만에 생방송을 진행하니까요.
네.
맨 처음 방송했을 때 기분이 나면서 지금 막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게알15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 러블리즈가 선택한 게임 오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러블리즈가 홍보 모델로 선정이 되고 나서 출시 전부터 상당히 화제가 됐었던 게임입니다. 남성 게임 유저들이 정말 좋아하고 있고 또 좋아할 것 같은 게임인데요. 바로 3D 미소녀 해상 전략 게임이죠. 소녀 함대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50여 명의 미소녀들과 함께 짜릿한 해상 전투를 펼치는 전략 시뮬레이션이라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저도 직접 게임을 해봤는데요. 게임 속에 나오는 미소녀들이 정말 하나같이 다 예쁘더라고요.
네.
또 완성도 높은 콘텐츠로 이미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게임인지 영상으로 먼저 만나보시죠.
안녕하세요. 게알15의 손보련입니다. 전함제국, 소년삼국지, 손오공디펜스와 같은 특색있는 게임들을 국내에 성공적으로 런칭시키면서 주목받은 모바일 게임 전문 퍼블리셔 게임펍에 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2017년도 게임펍의 첫 번째 신작은요, 3D 미소녀 해상 전략 시뮬레이션 소녀함대입니다. 이 게임은 걸그룹 러블리즈가 홍보 모델이 돼서 화제가 됐었는데요. 게임의 일러스트뿐만 아니라 완성도 높은 컨텐츠 덕분에 많은 유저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저와 지금부터 어떤 게임인지 확인하러 가보시죠.
소녀함대 유저 여러분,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둘, 셋. 반갑습니다.
우선 먼저 예쁜 소녀들이 많이 나오는 게임에 저희가 모델이 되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앞으로도 저희가 모델이 된 만큼 유저분들에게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저희 멤버 한 명의 이미지에 맞는 캐릭터를 각각 맡아서 재밌고 즐겁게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미소녀들과의 호감도에 따른 차별화된 콘텐츠를 즐길 수 있는 교감 시스템, 자원 수집은 물론 여러 군단들과 PVP가 가능한 게 가장 큰 특징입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러블리즈 진
예인입니다. <laughs> 모든 사람들이 그 게임을 하는데 거기에 내가 나와. 소름 끼치지 않아요? 소름 돋지 않아요?
제목이 소녀 함대인 만큼 저희가 또 소녀소녀 하잖아요.
한 소녀 하죠. 한 소녀 소녀 하죠.
또 함장 이런 것도 있고.
맞아요. 이거 아니면 또 언제 그 옷을 입어보겠어요.
게임 속에서만 볼 수 있었던 의상들이 눈앞에 있었는데 또 제가 입게 되어가지고 너무 신기했고
제복 이런 걸 입어보고 싶었는데 기회에 입게 돼서 정말 좋습니다.
각자 맡은 캐릭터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아름다운 소녀들이 이제 순백의 옷을 입고 남심 저격을 하는.
그리고 이제 소녀함대 이제 저희가 CF를 찍게 됐는데 너무너무 영광이고요.
우리 팬분들 많이 많이 해주실 거라 믿습니다.
많이 해주실 거죠? 이 게임이 꼭 잘 되기를 저희가 꼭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동동 대박이야. <laughs> 너무 말로.
네. 게임이 재밌을 것 같아서.
맞아요.
지금까지 러블리즈의 최고 귀염둥이들 함께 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합니다.
최고의 박수를 드려요.
최고의 박수 드리겠습니다. 최고의 귀염둥이들이. <laughs>
시선을 사로잡는 50여 명의 미소녀와 함께하는 해상전략 시뮬레이션 소녀함대. 미소녀의 호감도에 따라서 차별화된 컨텐츠를 즐길 수 있는 교감 시스템과 군단들의 치열한 PVP가 가능한 기지 시스템이 특징이라고 하는데요. 많은 게이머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소녀 함대가 미소녀 게임의 새로운 장을 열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네, 영상 잘 봤습니다.
<laughs> 네.
상당히 추웠다라고 하는데 그날 고생 많으셨죠?
<laughs> 네.
예.
아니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이번에 홍보 모델로 선정된 러블리즈가 이번 소녀 함대 이미지랑 정말 잘 어울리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맞습니다. 전함제국과 소년삼국지, 손오공디펜스와 같은 특색 있는 게임들을 국내에 성공적으로 런칭시키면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모바일 게임 전문 퍼블리셔죠.
네.
게임펍의 2017년도 첫 번째 게임이라고 합니다.
네. 게임펍의 첫 번째 퍼블리싱, 올해 들어서 첫 번째 퍼블리싱 게임이고요.
네.
사실 전함제국이나 소년삼국지, 손오공디펜스와 같이 정말 국내에서 작년 한 해 동안에도 상당히 좋은 게임들을 가지고 와서 론칭을 하는데, 론칭하는 게임마다 대부분 흥행에 성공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자, 그럼 게임펍의 문정수 PM님을 모시고 또 소녀함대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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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게임펍에서 소녀함대 PM을 맡고 있는 문정수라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소녀 함대가 굉장히 많은 분들에게 지금 사랑을 받고 있어서 바쁘실 텐데 일단 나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3D 미소녀 해상 전략 게임이죠. 소녀 함대가 지난달 18일에 런칭을 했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 소녀함대는 일단 구글에서 먼저 18일 날 런칭을 했고요. 구글 추천 게임에 선정이 돼서 서비스를 하고 있고, 25일 날 이제 원스토어에 소녀함대 감독판이라는 이름으로 15세 이용가로 지금 현재 서비스를 하고 있습니다. 구글 버전은 12세 이용가고요. 원스토어 버전은 15세 이용가인데 약간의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네.
그러면 그 차이점이 기존 구글 출시 버전과는 다른 콘텐츠가 포함되어 있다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어떤 점이 구체적으로 다른가요?
네네. 일단 크게 차이 나는 점보다는 일단 좀 의상이나 이런 코스튬 같은 부분에 좀 차이점이 있는데요. 15세 이용가다 보니까 조금 더 의상이 좀 화려하고 그런 보여지는 부분이 좀 다른 부분이 있는데, 그건 한번 나중에 한번 직접 플레이 해보시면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12세 버전하고 이제 15세 버전으로 좀 나눠서, 그러니까 초등학생은 <laughs> 예, 좀
네네.
<laughs> 그렇죠.
하지 말고, 예, 중학생 이후부터,
네.
네네네.
예, 할 수 있는 살짝, 예, 버전이 좀 다른 감독판 버전 지금 설명을 해주셨는데, 한국 게임 유저들은요, 상당히 그 유저 대 유저, 플레이어 대 플레이어 대결, 그러니까 PVP 컨텐츠에 대해서 관심이 상당히 많습니다.
네네. 네네.
소녀함대도 당연히 또 PVP 컨텐츠가 있겠죠.
네, 일단 유저들 간에 직접적으로 대결을 할 수 있는 훈련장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요. 1대1로 대전을 통해서 진행을 할 수가 있고, 그 훈련장 랭킹에 따라서 이제 보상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한 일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유저들 간 군단, 그 다음에 일반 같은 유저들끼리 대전을 통해서 자원을 약탈하고 그 약탈된 자원으로 자신을 강화할 수 있는 좀 경쟁 요소가 들어가 있는 기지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저도 아까 VCR에서도 봤지만 미소녀가 한 50여 명 정도 나오는데 다 특색 있고 매력이 각각 다른 것 같아요.
네.
또 한국 유저들한테 친숙한 한국 캐릭터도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이 미소녀 게임이다 보니까 한국 유저의 이제 성향이 잘 맞는 그런 좀 캐릭터들을 많이 좀 넣고 싶었거든요.
네.
한국 유저한테 좀 맞는 캐릭터가 뭐가 있을까 좀 내부적으로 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좀 인지도가 높은 이제 춘향이라는 캐릭터와 좀 판타지 캐릭터 중에서도 또 유저들한테 많이 어필을 하고 있는 구미호라는 캐릭터를 추가해서 저희가 지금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구미호 캐릭터 같은 경우는 구글 그다음 원스토어 사전 예약했을 때 사전 예약 쿠폰으로 캐릭터를 지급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또 궁금한 게 추후에도 사실은 그 캐릭터도 지금 이야기해 주셨지만 좀 계속 좀 업데이트가 되는지, 예, 당연히 좀 생각을 하고 계시겠지만 업데이트 계획, 업데이트는 어떻게 진행하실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이제 미소녀 게임이다 보니까 지속적으로 미소녀 캐릭터들은 계속 추가를 할 예정이고요.
생각이십니까? 네.
또 한국에서 서비스를 하고 있어서 한국 유저들의 취향에 맞는 그런 캐릭터도 계속 추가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국 유저들은 좀 PVP를 많이 좋아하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지금 PVP 군단 관련된 그런 또 시스템을 또 준비를 하고 있어서 최대한 빨리 업데이트를 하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구미호와 춘향이까지 나왔으니까 다음 캐릭터는 어떤 캐릭터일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고요.
네.
유저들이 매달 이 새로운 캐릭터를 보는 재미도 참 쏠쏠할 것 같습니다.
네.
네, 혹시 방송을 보고 소녀함대라는 게임을 다운로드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또 소녀함대를 다운받은 지 얼마 안 되는 초보 유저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에게 이용 팁 하나 설명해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이게 전함 게임이다 보니까 배에 따라서 뭐 방어력, 공격력 이런 게 좀 다릅니다. 뭐 잠수함 같은 경우는 좀 방어력이 약하다든지, 전함 같은 경우는 좀 방어력이 강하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는데요. 그 좀 방어력이 강한 캐릭터는 좀 앞에 배치를 하고, 그다음 공격력이 높고 방어력이 약한 캐릭터는 이제 후방에 좀 지원을 해서 그렇게 플레이를 해보신다면은 조금 더 수월하게 이제 스테이지를 깨거나 대전할 때 좀 유용할 것 같고요.
네.
저희 게임 이제 특징 중에는 이제 진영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데, 이 진영을 얼마나 잘 업그레이드를 하고 그 다음에 상대 그 진영의 상성에 맞는 진영을 선택하는 거에 따라서 또 전략이 좀 많이 틀려지거든요.
네.
이 부분을 조금 더 좀 플레이를 많이 해보신다면은 맞는 진영을 선택해서 플레이할 경우에는 좀 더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 실제 전투라고 생각을 하고, 예, 전략적인 요소를 좀 생각해서 플레이를 하면
네. <laughs>
네네.
더욱더 좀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다. 이렇게 저희가 생각을 하면 될 것 같네요.
네네.
네. 자, 소녀함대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지금 PM님이 이야기해 주신 팁을 듣고 또 거기에 따라서 어떤 전략 전술을 좀 잘 배치를 해서 게임을 즐기신다면 훨씬 더 재미있는 게임을 즐기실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자, 게임 내에서 전투뿐만이 아니라 또 다른 아주 특이한 <laughs> 부분이 있다라고 했는데, 뭐 전투는 전투대로의 그 재미 요소가 있겠지만 연애 시뮬레이션 게임처럼 데이트를 할 수 있는 그런 콘텐츠도 <laughs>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상당히 관심들이 좀 많이 가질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은데, 예.
네.
네, 미소녀 게임이다 보니까 이 미소녀를 이제 계속 뭔가 호감을 올릴 수 있는 시스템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제 데이트를 할 경우에는 호감이 계속 올라가게 되고요. 그다음에 그 미소녀 캐릭터에 원하는 이제 선물 같은 거를 하는 기능도 있고, 그다음에 같이 이제 어디로 여행을 떠나는 컨텐츠도 있고요. 그다음에 애정 표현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도 좀 들어가 있거든요. 이 부분을 지속적으로 관리를 할 경우에는 계속 그 미소녀의 이제 능력치가 업그레이드가 되기 때문에 게임을 플레이할 때 굉장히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부분을 이제 호감을 많이 높이게 되면 결혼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미소녀들과 가상 연애를 할 수 있다고 하니까 많은 남성들이 이 게임을 이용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laughs> 네, 지난달에는 구글과 원스토어의 소녀 함대가 출시가 됐고 제가 알고 있기로는 iOS는 아직 출시가 전이라고 들었는데 저희가 언제쯤이면 이 소녀 함대 iOS, 아이폰 유저들도 사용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도 이제 유저분들한테 많이 피드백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굉장히 좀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상으로는 2월 중순에서 말 정도에는 런칭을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좀 유저분들께서 많이 원하고 계시기 때문에 최대한 빨리 런칭할 수 있도록 준비하겠습니다.
네. 저도 아이폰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손해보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대부분 이제 안드로이드 사용자들이 훨씬 많아서 안드로이드 버전으로 뭔가가 나오고 후에 iOS 버전이 나오는데, 그래서 제가 게임을 아직 못 해봤습니다.
네. 그렇죠.
물론 뭐 안드로이드 폰을 이용해서 해볼 수도 있었겠지만 어쨌든 iOS 버전이 뭐 조만간 뭐 출시가 된다고 하니까 저도 꼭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방송하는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나요?
네, 벌써 거의 막바지에 다다랐습니다.
네, 금방 이렇게 쑥 지나가는데 방송 거의 마칠 시간이 지금 다 <laughs> 되어 가는데 오늘 PM님 방송 출연하신 소감, 그리고 또 소녀 함대를 지금 하고 계시는 유저들, 그리고 또 이제 앞으로 소녀 함대에 관심을 가지고 해보실 유저들에게 전하고 싶으신 말씀 있다면 이야기 좀 해주시죠.
<laughs> 네.
네, 일단 저희 소녀함대를 이용해 주시는 유저분들한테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요.
네.
저희는 지속적으로 이 컨텐츠, 이 소녀함대를 계속 관리를 해서 컨텐츠도 업그레이드하고 유저분들하고 이제 소통을 할 수 있게 계속 좀 노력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이벤트와 <clears throat> 컨텐츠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유저분들이 정말 오랫동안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으로 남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방송 출연 소감도 짧게. 워낙 방송을 너무 잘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네, 말씀을 너무 잘하시네요.
혹시 방송 출연을 좀 여러 차례 하셨나요?
아닙니다. 처음 해봤습니다.
<laughs>
일단 저도 처음이라서 굉장히 좀 많이 떨렸는데요.
네.
이렇게 좀 많이 편안하게 해주셔서 좀 쉽게 진행을 했었던 것 같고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문정수 PM님과 이렇게 소녀함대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니까 지금 이거 보고 계시는 분들은 바로 소녀함대 다운받아서 하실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정말 많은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3D 미소녀 해상 전략 게임이죠. 소녀 함대 앞으로 정말 더욱더 기대가 되는 게임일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몇 개월 반짝이 아니라 좀 장기간 계속 꾸준한 업데이트도 지금 생각하고 계신다고 하니까 꾸준히 좀 이어지는 게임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게임펍의 문정수 PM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바쁘신 가운데 또 이렇게 직접 스튜디오에 출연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게알15 세 번째 방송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다른 방송 때문에 지난 연말 게알15 방송이 좀 이렇게 텀이 좀 길었는데 네, 최대한 좀 줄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쉬웠어요. <laughs> 네. 3D 미소녀 해상 전략 게임 소녀함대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분들은 검색창에 소녀함대를 검색하시면 보다 더 자세한 정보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과 원스토어에서는 지금 바로 다운로드가 가능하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꼭 다운로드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방송을 시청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 소녀 함대를 퍼블리싱하는 게임펍에서 작은 선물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네.
오늘 방송을 보시고 댓글을 달아주신 5분을 추첨해서 소녀 함대에 나오는 정말 이쁜 미소녀들의 캐릭터가 들어가 있는 소녀 함대 장패드를 드린다고 합니다.
저도 사실 이 장패드가 굉장히 탐이 나는데요.
네.
정말 예쁘더라고요. 여러분들도 예쁜 미소녀 캐릭터가 있는 장패드도 보고 또 게임도 하고 정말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방송 관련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방송 강사완 PD에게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아래 메일 주소와 전화로 문의를 받습니다. 저희가 오늘 준비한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방송도 최선을 다해 준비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